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아멘. 네, 아, 계속해서 복음서 비교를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몇 개월 전에 어, 예수님의 이제 예루살렘 입성을 이제 두고 이제 각 복음서에만 등장하고 있는 내용들을 한번 이제 훑어보고 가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요한복음 일 장, 이 장, 삼 장까지의 내용들로 이제 얼마 전까지 이제 같이 은혜를 좀 나눴었습니다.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많은 내용들이 또 등장을 하게 됩니다만은, 이제 요한복음에 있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혹은 누가도 마찬가지고 마가, 마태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그 내용들을 이제 조금씩 한 번씩은 제가 아마 다뤘던 것으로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그 입성에서 멈췄었을 때, 예, 다시 그때로 이제 돌아가서 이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좀 한번 다뤄보고, 이후에 이제 예수님의 행적들에 대해서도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으셨던 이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 정확하게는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이 말씀은 이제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그리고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이제 네 개의 복음서에 모두 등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 내용을 이제 하기 전에 이제 예수님의 그 행적, 특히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 첫날의 그 행적을 좀 잠깐 좀 살펴보자면은요. 예수님께서 이제 베다니에 새벽에는 이제 예수님께서 베다니를 출발을 하시게 되시고 오전에는 이제 나귀를 준비하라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있는 내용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게 되는데 대략 한 오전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정도의 사이가 아닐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이제 그 환호를 받게 되죠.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하는 환호를 받게 되면, 되면서 또 함께 바리새인들의 이제 항의가 이제 그 가운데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바라보시고 슬퍼하시는 모습을 이제 감람산 중턱에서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게 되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그리고 성전을 둘러보시게 된 다음에 다시 이제 베다니로 귀환하게 되는, 돌아가시게 되는 그와 같은 일들이 그 가운데 이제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특별히 이제 오늘은 이제 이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만은 이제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요한복음에도 이제 등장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들었었, 드렸었습니다. 그 내용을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 드려보고자 하다면, 예수님께서 이제 벳바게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을 때에 두 명의 제자를 보내시게 되시죠. 그리고 맞은편 마을로 가서 이제 나귀 새끼를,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풀어서 내게 가져와라. 그리고 만일 누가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게 되죠. 어, 그 말씀은 이제 스가랴서, 이사야서와 이제 스가랴서에 대한 내용들을 이제 이루게 하시려고 하신 내용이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너무 잘 알고 계시는 말씀이실 거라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들어가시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거기 모여 있게 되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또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뭐라고 지르죠? 호산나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라고 하는 그런 환호성을 이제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이제 굉장히 이제 복잡복잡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이제 누구냐라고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이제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 예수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 내용이 이제 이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들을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에 우리가 이제 몇 가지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호산나, 호산나, 어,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서 예수님을 환호하게 되죠. 저는 어렸을 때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이후에 우리가 무슨 일이 일어난지 사실은 알잖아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고 결국은 이제 죽음을 맞이하시게 되는데 그 과정이 너무나도 비참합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못에 박히시며 또 옆구리에 창에 찔리시고 가시면류관을 쓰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비참한 모습을 보여지게 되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외칩니다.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외칩니다. 그렇게 호산나, 호산나 하고 외쳤던 그 군중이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하는 외침으로 바뀌게 되죠. 며칠 만에, 단 오 일 만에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그 당시 사람들은 분명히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한 것은 맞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왕의 뜻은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는지를 한번 우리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 바로 겸손한 왕, 겸손의 왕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우리가 다가오게 되죠. 나귀를 타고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굉장히 멋있는 어떤 백마나 뭐 명마를 타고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혹은 전차를 타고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이제 들어오시게 되는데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 나귀 곧 나귀 새끼를 타시니, 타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왕이라고 한다면 말을 타고 등장을 해야 하지만 예수님은 평화의 상징인 나귀를 타고 등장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권력의 왕이 아니라 겸손의 왕이셨다라고 이런 평가가 있게 되는데 또 다른 평가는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정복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정복하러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십자가의 길로 가시면서 권력이 아니라 사랑으로 다스리는 것 같은 왕의 모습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은 낮고 낮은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또 바라보시면서 마음의 슬픔 또한 갖게 되는 모습을 우리 가운데 이제 이후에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내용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신앙생활의 모습도 마찬가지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 것 같고, 또한 이제 최근에 이제 저희 중고등부 학생들하고도 이제 이야기를 나눴던 부분인 것 같은데, 요즘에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이 많이 발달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좀 사용을 하게 되잖아요. 에이아이, 뭐 굉장히 뭐 어려운 말인 것 같지만 쉽게 생각하면 이제 인공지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인공지능이 이제 엄청나게 발달을 하고 있습니다. 발달을 많이 하여서 이제 어느 날부턴가 이제 사람이 따라갈 수 없을 정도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 우려 아닌 우려, 혹은 우려는 아니지만 우려인 것이 이제 발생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시기에 이제 발생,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우리가 에이아이, 에이아이라고 하니까 뭐 핸드폰으로 혹은 이제 컴퓨터로 아니면 여러분 혹시나 티비에 있는 어떤 조그만 그런 것들에서 뭐뭐야라고 부르면은 뭐 채널 바꿔주고 뭐 날씨 알려주고, 사실 요 정도만 우리가 좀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시리라 생각을 하게 되는데 더 광범위합니다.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이 사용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단순하게 우리의 생활뿐만 아니라 나라의 전반적인 것도 관여를 할 수가 있게 되고, 심지어는 이제 국방에 대해서도 이제 관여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시대가 도래할지 사실 저도 몰랐었습니다. 십 대 후반이었던 제가 생각하는 어, 삼십 년 뒤의 모습은 우주 여행을 하는 정도였지, 근데 이런 모습은 사실은 생각을 해보질 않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왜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얼마 전에 이제 재미난 뉴스를 받고 그 뉴스를 기반으로 저도 한번 좀 검색해 본 것이 있어서 한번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뉴스에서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에이아이에게 현재 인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 것 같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이제 결론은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은요, 결론은 뭐였냐면요, 관용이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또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아껴줘야 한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검색을 좀 해봤었습니다. 현재 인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니? 라고 하면서 너의 생각을 한 가지만 얘기해봐 라고 했더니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다. 이해할 때에 전쟁도 없어질 것이며, 이해할 때에 분쟁이 없어지고, 이해할 때에 환경 문제도 해결이 되며, 이해할 때에 사회가 더 바로 설 것이다. 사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잖아요. 너무 당연하고 너무 어, 어떻게 보면 맞는 대답을 그 인공지능이 에이아이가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가 무릎을 탁 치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역시 예수님은 신이다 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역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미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잖아요. 서로 사랑해라. 서로 사랑하면 모든 것이 다 사실은 해결되는 것이죠. 서로 사랑하면 전쟁이 일어날 리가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면 싸울 일이 없어요. 서로 사랑하면 다툴 일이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게 된다면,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게 된다면 환경 문제도 해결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다툼과 나, 많은 분쟁이, 많은 이득에 의한 서로의 경쟁들이 그것 하나면 사실은 어느 정도는 완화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완벽하게 그게 없어질 거다라고 하는 생각은 감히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완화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게 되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에 이천 년이 지난 정말로 과학이 많이 발달하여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 그 인공지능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야 한다. 그리고 그 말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하신 거잖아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렇게 하게 된다면 이해되고 분쟁이 없어지며 서로가 서로를 아낄 수 있는 것과 같은 모습이 되지 않을까. 그것에 대한 시작으로서 예수님은 겸손한 모습으로 다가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먼저 하겠다. 내가 먼저 보여주마 라고 하면서 겸손의 모습으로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또한 눈물의 왕이시기도 하시죠. 또한 구원의 왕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예수님을 닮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예수님을 정말 진심으로 맞이하고 계십니까? 그 군중들처럼 호산나를 외치다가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하는 것이 나의 모습은 아닐런지요. 예수님은 오늘도 겸손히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분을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겉옷이 아니라 마음을 펴서 예수님을 맞이하시기를 바라고요. 종려나무 가지가 아니라 순종의 손을 들어서 예수님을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낮아짐의 모습, 그리고 회개와 중보의 모습, 그리고 십자가의 구원의 모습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겸손의 왕으로, 눈물의 왕으로, 구원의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 또한 순종의 손을 들어 주님을 맞이하고 그 주님을 맞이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을 닮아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